저딴 하자를 모르. 가자. 내가 너 눈물 완전히 바꿔줄게.
야, 이거 놔.
뺄 거 없어. 너 삼 번 맞잖아. 처음부터 딱 알아봤어.
이거 놔.
에헤이, 왜 이럴까 진짜.
뭐라고?
고객님, 죄송하지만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네가 뭔데 나한테 된다 안 된다야? 죄송하면 그냥 쭉 죄송해. 뭐해? 다시 안 가져오고. 뭐하냐고!
아, 아니, 아, 아까 왜 그 궁금해 궁금해하셨던 그 얘기 있잖아요. 아니, 제, 제가 좀 알거든요.
뭐?
그럼 <clears throat> 아우, 아이, 아 근데 말씀하신 대로 여기 공기가 안 좋은가 봐요. 아유, 목이 영. <coughs> 잠깐만. 서지훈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다 그랬지. 내가 그랬어. 좀 가지고 놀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울면서 살려달랬더라. 왜 그랬냐고? 난 지가 센 놈인 줄 알고 나대는 새끼들을 보면 참을 수가 없거든. 서지훈이나 너 같은 놈들 말이야.
뭐래, 이 미친놈이.
미안하지만 난 정신이 아주 멀쩡하거든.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으니까 알아듣게 설명해줄게. 난 말이야, 너 같은 놈들을 보면 두 가지 생각을 해. 하나는 와, 이 새끼 잘 나가나 보다. 이분 옷은 얼마일까? 시계는 차는 못하고 연봉은 내 몇 배일까? 다른 하나는 뭔지 알아?
네 머리통에 이 쇠꼬챙이를 꽂아놓으면 기분이 어떨까? 약자한테나 으르렁거리는 찌질한 놈. 상대할 가치도 없다. 재미없다. 벌써 질린 건가? 그래서 서지훈을 죽이지 못한, 아니, 죽이지 않은 거였어.
아저씨, 회사 다녀? 어, 돈 좀 있겠는데.
돈?
아저씨, 현금 없으면 카드도 받는데 요즘 카드 대출도 잘 된다며.
많이 알아보는데? 아,
동전 던지기로 제일 크게 잃어본 게 뭐야?
뭔 소리야?
앞, 뒤, 정해.
돌았나 진짜.
마침 이게 이천일 년 동전이야. 너희들하고 똑같은 나이란 얘기지. 운명을 정하기에 제격이네. 어서 정해. 앞 아니면 뒤.
아, 이왕 할 거 뭐라도 걸고 해야지. 백만 원 빵 콜?
사실 이미 걸었어. 내가.
뭘 걸었는데?
니들 목숨.
와, 이 새끼 어디서 똥폼을 잡아, 이씨. 야, 야, 이 새끼 얼굴 봐. 그거 영화 대사잖아.
아니, 볼 만큼 본 거 아니에요?
납득시켜달라며. 기다려봐. 이제 곧 정체를 드러낼 테니까.
아, 새끼 진짜.
예전 같으면 이런 피라미들 따윈 이 자리에서 묻어버렸겠지만 참아야 한다. 난 과거의 육동식이 아니니까.
새끼가 진짜.
아. 아. 안 그래도 몸 여기저기가 쑤셔서 안마나 받을까 했는데 아 시원해. 아? <laughs> 뭐야, 벌써 끝낼 건 아니지?
뭐라는 거야 이 미친 새끼가 이씨.
들어와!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으니까.
괜찮아?
네가 여기 왜 왔어?
너야말로 여기서 뭐하냐? 걔 호구 주제에 왜 나 서갖고 처먹고 있냐고!
처음 왔다니 누가? 어? 어? 그냥 니네 학교 친구들이랑 이야기 좀 하려는 거야.
앞으로는 돈 안 거르고 꼬박꼬박 줄게. 아 그러니까 제발 그만해.
야, <laughs> 내가 굳이냐? 어? 아, 니네 형이 안마 좀 더 해달라잖아. 비켜.
미안해.
아이씨.
내가 잘못했어. 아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봐줘.
네가 뭘 잘못을 했어? 잘못은 이 녀석들이 했지. 형이 그거 가르쳐 주려는 거니까 잠깐 자리 좀 비켜줘.
아니, 아 쟤네 진짜 무서운 애들이야. 형 그러다가 진짜.
빠져 있어.
괜찮아, 형님 안마 받고 싶으시다잖아.
아 잠깐만 얘들아.
빠지자.
아니.
빠져 있자.
형.
아, 얘는 방전인 것 같고. 넌 아직 쌩쌩하지? 잡아.
진짜 뒤지고 싶냐?
형! 형!
아, 빠져 있자.
지금 왜 기분 나쁘게 쳐 웃고 있냐?
어, 머리 다친 거 아니야? 이러다가 잘못되면.
야, 됐으니까 까. 어? 아, 뭐해, 조지라고.
참아, 이 정도면 많이 팼어.
아, 답답해서.
당장 지원 요청해.
에?
아이씨. 아, 저 여자 뭐야?
야야야, 시키다! 이씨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
아저씨, 혼자 왔어요?
여기 여러 명이서 왔어. 혼자 안 왔는데? 아닌데, 아닌데? 어, 어, 오지 마, 오지 마.
야, 이 똥강아지 새끼들아! 누가 목숨을 구해주려고 내가 왔다!
여기다! 여기요!
강이야, 강 나왔어, 임마!
여기요, 순경 허택수! 지원 요청 바랍니다. 예!
형님! 우짤라고 그냥 맞아주고 앉아있습니까? 예?
나 약한 건 안 괴롭혀요.
아. 뭐야, 진짜. 끝까지 어제는.
아, 네가 나한테 키만큰 전봇대를 그랬냐? 내가!
병원부터 갑니다.
아, 여기 지구대장 나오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구대장! 어? 지구대장 어딨어?
나오라 그래! 나오라 그래! 진정들 좀 하시고요! 뭐 하는 거야?
아, 진정 좀. 아, 애들이 그럴 수도 있지. 어? 이렇게 범죄자 취급을 해도 되는 거야? 어?
범죄자는 맞죠, 아버님. 이렇게 여럿이서 한 사람을 죽일 듯이 팼는데 특수폭행이죠.
상대방은 어른이라며 이거 쌍방폭행 아니에요? 우리 애도 다쳤어.
아, 좀 닥치세요.
뭐? 방금 뭐라 그랬어?
좀 다쳤어요? 좀 다쳤어요? 진짜 다친 게 맞냐? 이렇게 여쭤보는 거잖아요. 그잖아요, 선배.
아니, 이 여자가 진짜 우리 애 아빠가 누군지 알아?
알면 뭐가 달라져요? 주먹질은커녕 흔한 멱살잡이 한 번 안 한 피해자를 최소 일곱 명이서 집단 린치하는 걸 나 포함 경찰 두 명이 목격했는데! <clears throat> 아이들이요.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, 잘못하면 어떤 벌을 받는지 제때 가르쳐주지 않으면요, 커서 괴물이 됩니다. 부모인 여러분들이 가르칠 생각이 없으신 것 같으니 대신 제가 확실히 가르쳐드릴게요.